자, 안녕하세요, 주키니입니다. 자, 오늘은 배그 테스트 서버에 신규 무기가 좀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방송을 켰고요. 신규 무기 박격포. 어, 이거는 이제 설치를 해가지고 어, 박격포처럼 쏘는 무기가 나왔고요. 신규 무기 엠 칠십구 연막탄을 장전해가지고 발사할 수 있는 유탄 발사기 라고 합니다. 연막을 발사해요. 물에서 기절했을 때 이제 살릴 수 있고요. 닭이 태이고에서 나온다고 하네요. 이게 닭이 이제 막 사람들이 있으면 울고 막 근데 어, 아무튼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 커스텀 파가지고 보여드릴 수는 있는데 저는 커스텀 별로 안 파가지고 저는 실전에서 좀 하는 편이라 실전에서 한번 봅시다. 바로 잘 뜰 것 같긴 해. 내가 살짝 그 다른 분들 하는 거 방송하는 거 봤는데 박격포는 개쓰레기예요. 예. <laughs> 박격포는 뭐 맞출 수가 없던데? 이게 월드 스폰이라는데, 어 일단은 엠 칠십구가 나왔네요. 어 되게 빨리 나왔죠? 어, 탄은 요딱으로 생겼고요. 사십 밀리미터네요.
유탄 발사기 먹고 치킨 시 일만 원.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 두 발, 이게 한 발씩이구나. 어, 한번 쏴볼까요? 그래도 한번 쏴봐야겠지? 자, 천 원당 한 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바로 이게 연막이 펴지네요. 아, 이러면 전술적으로도 상당히 이득인 부분 탈모죠. 좋습니다. 근데 이건 진짜 좋아요. 이거는 연막이 이제 그게 없네. 연막이 delay가 없어요. 딜 로스. 보통 우리 연막 피다가 이제 피지는 타이밍에 죽잖아요. 이거는 그런 게 없네. 그러니까 이제 권총, 이거 권총이 넣을 게 생겼다. 정말 좋다. 어, 엠 칠십구가 그렇게 잘 안 나오는 것도 아니네요. 또 하나 더 먹었어요 지금. 어, 일단은 엠 칠십구 스폰율 나쁘지 않다. 하지만 박격포는 좀 안 보이네. 박격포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은데.
연막탄 떡락 소리 들린다. 저러면 누가 연막탄을 들고 다니겠어.
연막탄을 들고 다닐 수가 없지. 이러면 연막탄보다 훨씬 좋은데 바로바로 이제 딜 로스 없이 켜지니까. 딜 로스 없이 바로 좋아. 어, 저기다! 헛! 그래도 좀 있네. 어, 가까이 있으면 좀 있네요. 예, 연막탄 들고 다녀도 됩니다. 오이! 바로 펴지네 이게. 어, 멀리 쐈을 때는 바로 펴지는데 가까이 쏘면은 조금 딜 로스 있네. 아니 근데 박격포가 이거 스폰율이 되게 낮는데? 어, 이렇게 박격포 스폰율이 낮아? 스폰지밥.
어, 나왔습니다. 자, 징징대야 나오는군요. 자, 보시면은, 보세, 보세면, 보시, 보시면은, 예, 박격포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총으로 됩니다. 예, 세 발을 주네요. 세 발. 어, 한 발당 삼십 용량이야? 미친 게임. 자, 일단은 박격포를 먹었고요. 한 발만 쏴볼까요? 아, 설치하면 끝이구나. 자, 그러면은 연습 없이 바로 실전에 가서 <laughs> 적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에 박으면 못 빼. 아, 이거 일회성이군요. 아, 정말 쓰레기 같은 템이에요. 하지만 테섭에 나왔기 때문에 솔직 리뷰, 어, 뒷광고 아닙니다. 솔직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격포가 효율성이 좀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안 써봤으니까 모르고, 어, 또 내가 여기서 이걸로 사람 죽이면은 오, 십사기인데요? 이럴 거거든요. 예, 감안하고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목표는 딱 정할게요. 박격포로 일 킬 하기. 오케이?
박격포 단정 일발사 모드로 변경되면 캐릭터는 자동으로 앉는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이 발사 모드가 해제되지 전까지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삼 인벤토리에 탄이 있어야만 발사 가능합니다. 사 발사 delay는 일 초입니다.
넵. 야, 보급 쪽 한번 쏴봐. 여기, 여기다 한번 장착할까요? 저거 먹으러 오는 친구 있으면 바로 조집니다. 일단은 한번 쏩시다. 그냥 어차피 어 한번 쏴봐야 돼. 자, 장전을 해주고요. 뿅! 작동해주고요. 육백 미터 장전해주고요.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움. 우리 한번 보도록 하죠. 정확히 저 이과생이라서 저기 떨어질 거예요. 육백 미터. 저는 십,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정확히 오백 미터네요. 예. 자, 좋았습니다. 자, 한번 쏴보자. 어, 저 보급만 맞춘다는 생각으로 해보자. 오백. 한 오백, 한 삼십. 매움! 이러면은 위에 날아가네, 이렇게. 슈. 어, 정확히 오백삼십. 야! 오케이, 이제 저, 저기에 보급을 먹으러 온다. 바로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전한 상태고요. 자, 이제 먹으러 오세요. 자, 연기자분들. 자, 보급 먹으러 오세요. 자, 아니, 보급 저거, 아, 저걸 왜 안 먹지? 아, <laughs> 저거, 아, 저거 먹을만한데. 아, 아이고, 실용도가 있을까? 그래도 다른 그게 있으니까. 어, 어 저희에겐 엠 칠십구, 엠 칠십구가 있습니다. 어, 권총인데 안에서는 못 쏘네요. 원래 권총 라이딩, 그 뭐냐, 라이딩 하면서 쏠 수 있잖아. 안에서는 못 쓰네. 일단 싹 뿌리고, 싹 뿌리고, 이제 저기 진입하면 돼. 와, 정확히 뿌렸죠. 예. 싹 뿌리고, 하이. 랑하우쇼. 오! 닭이다, 닭! 야, 닭이다, 닭, 닭! 오, 닭, 닭, 닭! 야, 닭, 닭! 야, 닭 방금 봤어요? 닭? 오, 닭 신기하다. <laughs> 닭 신기한데?
오골계도 있고 현실 고증 지리네.
지리네. 야, 이번 판은 약간 꽝인데?
주키니님 노래 불러봐요. 그러면 나올지도. 박격포를 찾아서 노래 만들어봐요.
오른쪽으로 박격포, 왼쪽으로 박격포, 박격포. 호! 이 노래였군. 어, 이 노래였어. 오른쪽으로 박격포, 왼쪽으로 박격포, 이 노래였군.
비빔면 효과는 대단했다.
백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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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 그냥 그냥 쏴. 아, 백이십! 백이십! 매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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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랐어. 그냥. 뽕! 뽕! 나이스! 나이스! 야, 맞은 것 같은데? 맞은 것 같아, 맞은 것 같아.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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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어, 잘 쐈어, 방금. 맞은 것 같아, 맞은 것 같아. 어. 아, 여기가 박격포인데? 아, 거지 같은 놈들. 그냥 죽여라, 그냥. 뭐야, 이거! 일 킬은 아니더라도 일 기절이라도 좀 한번 지켜보자.
마킬 박격포로 치킨시 백만 원.
막킬 박격포로 치킨시 백만 원이요? 실패해도 그 상관 오늘 안에 하면 되는 거죠?
누가 줬음 좋겠다.
저도요. 예. 와우. 어허, 오케이. 똑같이 재현해드림. 한, 한 번에 나오면 재미없지. 박격포 왔나? 왔어? 어이, 제군들! 제군들 구해왔나? 박격포, 호!
네, 구했어요, 구했어요.
오! 오, 박격포, 호! 자, 어, 인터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박격포 구해온 친구, 어디 사는 몇 살? 아니, 어디 사는 몇 살? 한마디, 한마디 해, 한마디.
어, 친구들아, 나 방송 타.
얘들아, 고마워.
어, 안녕히 계세요.
어. 어, 고마워. 어. 백사십오 미터, 팔사. 백사십오 미터. 오! 한 번 더. 백오십칠 미터, 팔사. 어, 이것도 안. 박격포 회수. 회수, 회수가 안 돼. 회수. <laughs> 얘들아, 미안해. 야, 냄새난다, 냄새난다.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오케이, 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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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 오호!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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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컴온, 컴온, 컴온. 박격포 없는 것 같은데? 박격포 있어?
형.
박격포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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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친구야. 빨리 줘, 빨리, 빨리. 다섯 발 미친, 호, 홀리 미친 녀석 매움.
형, 나, 나 본섭에서는 다 니엘, 다니엘이야.
아, 어, 너 다니엘이, 아, 너 다니엘이었구나. 어, 다니엘 고마워. 니엘아 고맙다. 어, 니엘이 짱? 다섯 발이나 와. 미친 다니엘 뭐야? 저기 한 스쿼드야. 여기 쏘가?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십. 하! 아, 가, 가시라고요. 자기박 예순 세프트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자기박 예순 세프트 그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아씨! 올라이껌. 안되겠다. 자, 편집으로 어 이렇게 한 것처럼 만들어줄 거야. 자, 들어오세요. 편집으로 하자. 자, 비번 일이일이 들어오세요. 음.
주자키니.
조용 조용.
주작으로도 못 맞추면 레전드.
닭. 검은테 여기 서 있고, 어 여, 여기 서 있어. 형, 형 있는데 서 있어. 여기 여기 서 있고 나머지 자 숨어. 어, 왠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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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쏴볼까? 한번 기다려보자. 와! 여러분들 보셨죠? 이게 박격포예요. 와! 삼백오십 미터 박격포 성공. 여기 해우소 앞에 서 있으세요. 여기 한 명. 이, 이러고 이렇게 서 있으세요. 아, 여러분들 저 마침 박격포가 좀 많이 파밍했거든요. 한번 칠백 미터 예측차 한번 쏴봄. 음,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 정도면 죽지 않을까? 한 번만 더 쏴볼게요. 어, 죽을 것 같은데 왠지? 죽을 것 같지 않음? 호! 왠지 택시가 터질 것 같은데? 어. 왠지 택시가 터질 것 같다?
장갑차 태우고 맞추면 어떤?
와!
박격포 치킨 미션 성공. 상금 천원.
감사, 감사합니다. 와, 저기 날아가는 거 보여요, 여러분들? 와우! 와우! 와, 멋있! 박격포 치킨 미션 감사합니다. 천원 매움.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